아니 뭐 마음이 가는 대로 선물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
유튜브 채널
화이팅! 뭐 채널?
구독자 여러분, 김희재입니다.
<laughs> 그렇게 됐어요.
우리 찬원이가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
고마워.
30만 원 축하해드릴게요.
아니, 내가 형한테 해준다니까.
아, 이찬원 유튜브 채널 화이팅 하겠습니다.
네.
이찬원.
안녕하세요. 이찬원 유튜버 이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드디어 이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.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팬분들과 더 다양하고
네.
형이 나에게 무언가 바라는 거.
오.
또 여러분들께서 보고 싶어 하시는 그 공약했어?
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30만 넘어갔으면.
저는 찬원이가 만들어준 음식을 한번 먹고 싶어요.
그래?
먹어보고 싶습니다.
오케이. 그럼 그거야 뭐 얼마든지 너무 기분 좋게 해줄 수 있을 거예요. 아직까지 고민 중이신 분도 있고.
나는 이거 앞에 공약 취소할래. 네, 여러분, 우리 찬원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꼭 구독과 이찬원 유튜브 화이팅!
이찬원 유튜브 화이팅! 고마워. 제가 만약에 구독자 수 30만을 달성했을 때
모습들 찬원이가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.
내가 형한테 어떤 공약을 이행을 하면 될까요?
너가 직접 요리해서 만들어준 음식을.
오케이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합시다.
근데 형들은 뭐 했어? 공약?
형들은 형 너무 착하게 했어 방금.
저도 공약을 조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래?
마지막으로 인사할까요?
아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찬원 유튜브 화이팅 하고 자.
오케이.
유튜브 채널.
화이팅!
우리 찬원이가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그 공약했어?
그렇게 됐어요. 고마워. 감사합니다. 아, 맞다. 30만 넘어갔으면.